저 오기 못 오게 해. 새벽에 비 온다는 소리에 열심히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비료 살포기로 주면 비닐 때문에 구멍으로 다 들어가지 않고 밭고랑으로 다 떨어져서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주어야 합니다. 하늘이 맑은데 과연 내일 새벽에 비가 올지 모르겠네요. 자, 농사를 해보니까 도시에서 살 때는 날씨에 무심했는데 참 관심이 많아지더라고요. 비가 와야 할 때 안 오면 걱정이 되고 이렇게 비료를 줘야 하는데 비가 안 오면 줘도 작물에 영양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소용이 없어서 비가 올 날만 기다리게 되기도 하고 그러네요. 며칠 전에 비가 온다고 해서 이웃 형님네 일을 도와주고 저녁에 와서 부랴부랴 열심히 손으로 비료를 주었는데 새벽에 찾아온다던 비님은 오시지 않고 지금 며칠째 이슬에 녹고 바람에 날리고 해서 비료들이 그냥 비닐 위에서 뒹굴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비가 내려줘야 그동안 겨울 내 혹한에 시달리고 크느라고 노력한 얘들이 영양제 먹고 잘 클 텐데 말이에요.
그래도 비가 오시려나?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졌는데 희망을 가지고 저 멀리 구름이 멀리 멀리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냥 떠나려나 봐요. 아, 저 구름이 참 아깝다. 이 가뭄에 한바탕 뿌려주고 가면 얼마나 고마울까? 우리 마늘들도 기다리고 있을 텐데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열심히 노력하면서 크고 있는 아이들을 자꾸 잘라먹는 게 있어요. 요렇게 잎사귀를 댕강댕강 잘라먹어서 도대체 이걸 누가 먹었을까 하면서 남편에게 물어보니 고양이들이 그랬을 거라고 하네요. 그런데 고양이들이 이 매운 마늘잎을? 야채가 있어도 먹지도 않는데? 그래서 아닐 거라고 했어요. 그런데 다른 짐승들이 먹을 거라고는 또 생각이 안 돼요. 혹시나 하면서 아닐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의심을 했는데 드디어 오늘 풀을 뽑다가 누가 그랬는지 알게 되었어요. 마늘밭에 범인이 증거를 남기고 갔네요. 바로 고라니였어요. 이 녀석이 또 마늘잎을 먹으러 왔다가 변만 잔뜩 놓고 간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많이 잘라먹지는 않고 가끔가다 한두 개씩 먹어줘서 감사할 따름이네요. 아마 우리 양이들이, 내가 주는 밥을 먹고 있는 양이들이 우리 밭을 지켜주고 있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고양이들은 은혜를 갚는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올해는 어째 아직 제대로 클 준비가 안 되었는지 아니면 가물어서 그런지 마늘들이 조금 힘들어 하는데 빨리 비가 와줘서 싱싱하게 자리 잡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좋은 마늘 올해도 잘 키울 수 있게 남편과 열심히 키워봅니다. 풀은 사람을 사서 하면 대충대충 하면서도 인건비는 비싸기 때문에 남편이 열심히 시간 시간 날 때마다 밭에 나가서 뽑아주고 있어요. 저도 또한 가끔 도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더 농약도 많이 안 쓰고 건강한 마늘로 잘 키우고 있답니다. 실버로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하고자 농작물에 건강하게 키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늘과 생강, 양파가 우리 몸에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영양제 그것만 잘 챙겨 먹어도 영양제 먹을 필요가 없다고 의사들과 약사들이 그러시니까 비싼 영양제 먹다가 선반 같은 데 쌓아두지 마시고 우리 식품으로 건강한 식생활 하시면서 건강한 시간들 만드세요. 감사합니다.